샬롬, 12월 6일 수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30장 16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젊은 이누리 일순의 김지원 성도님께서 오늘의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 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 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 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이까. 고생의 날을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들끓어 고요함이 없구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볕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를 가지고 걸으며 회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벗이로구나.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지난주일 어른들과 같은 본문으로 키즈누리 설교를 준비하면서 떠오른 두 찬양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제가 어릴 적 교회 학교에서 자주 불렀던 구원열차라는 찬양이었고, 또 하나는 지금 우리 키즈누리 친구들이 부르는 구원의 증거라는 찬양이었는데요. 먼저 말씀을 전하기 전에 한번 들어보실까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죄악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나의 믿음대로 담대히 사는 것, 즐거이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 내 힘과 지혜로는 나는 할 수 없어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구원의 증거니 시작하신 이가 이루시리.
이렇게 찬양 두 곡을 아이들에게 들려준 뒤에 아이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이 찬양에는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는데 공통점은 구원은 절대 우리 힘으로는 이룰 수가 없는 거라서 주님이 도와주셔야 하고 이루어 주셔야 하는 거라고 나온다고. 그렇다면 이 두 찬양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는데 그건 뭘까? 혹시 발견한 친구? 이렇게 질문했을 때 두 친구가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대답했는데요. 한 친구는 구원 열차에는 믿으면 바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나오지만 구원의 증거라는 찬양에서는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내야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나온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한 친구는 구원 열차에서는 고난의 이야기가 빠져 있지만 구원의 증거라는 찬양에서는 우리가 받는 고난이 있는데 그 고난에 즐겁게 동참하고 그 고난을 이겨내는 것이 구원의 증거라고 나온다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정말이지 설교를 하다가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이제 3학년, 4학년밖에 안 된 이 아이들이 뭘 알아서 이렇게 대답을 할까 싶었습니다.
그리고는 아이들에게 천로역정이라는 영화를 이야기해 주었는데요. 천로역정에서도 주인공 크리스천이 멸망의 도시를 떠나 여러 우여곡절 끝에 십자가 언덕에 이르게 되죠. 그리고 거기에서 비로소 그가 짊어지고 있던 죄의 무거운 짐이 벗어지게 되는데요. 그 이후 새 옷을 입고 그 다음엔 천국문으로 들어가야 하는 게 당연한 순서인데 그런데 거기서부터가 다시 시작인 거죠. 이후 크리스천은 푸른 풀밭을 지나기도 하고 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기도 합니다. 또 사단의 시험을 받기도 하고 또 온몸을 두르는 전신갑주를 입고서는 불 속에서 힘겨운 싸움을 싸우는 장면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통과하고 나서야 비로소 그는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믿음은 예수님을 믿는 동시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 서는 날까지 완성되어져 가는 것이라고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인정하실 정도로 믿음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믿음 역시 완벽할 수는 없었겠지만 이렇게 믿음이 완성되어져 가는 과정이라면 우리가 결국 다다라야 하는 그 완성된 믿음 끝에 가 있는 사람이었죠. 그러니 하나님도 자신 있게 사단에게 욥을 소개할 수 있었던 것일 것입니다. 욥기 1장으로 다시 돌아가서 8절에서 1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종 욥을 잘 살펴보았느냐? 이 세상에는 그 사람만큼 흠이 없고 정직한 사람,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은 없다. 그러자 사탄이 주님께 아뢰었다. 욥이 아무것도 바라는 것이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주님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울타리로 감싸주시고 그가 하는 일이면 무엇에나 복을 주셔서 그의 소유를 온 땅에 넘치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제라도 주님께서 손을 드셔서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치시면 그는 주님 앞에서 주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셨다. 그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네게 맡겨보겠다. 다만 그의 몸에는 손을 대지 말아라. 그때 사탄이 주님 앞에서 물러갔다. 네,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욥기 30장까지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해 오면서 욥은 과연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런 사람이었구나라는 걸 깨닫습니다. 아무런 대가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말입니다.
사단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셨기에 하나님을 믿고 또 고통을 주셨기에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도 욥은 처절하게 부르짖습니다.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 버리시나이다. 네. 이러한 처절한 절규 이후에 그 다음에 당연히 나올 법한 원망의 말이나 불신의 말이나 저주의 말이 등장하질 않습니다. 또 욥은 이렇게 고백하죠. 고생의 날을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즉 나는 최선을 다해 선을 베푸는 인생을 살았는데 하나님은 지금 최악으로 자신에게 갚고 계시다는 겁니다. 자기는 곤경에 처한 사람이 있다면 언제든 자신의 일인 양 돌아봐주고 손을 내밀어 구원해 주었는데 그러한 자기가 똑같이 곤경에 처해 부르짖을 때에 오히려 나타나셔야 하고 구원해 주셔야 하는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시다고 통곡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이후에 그래서 어떻다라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가 오직 한 말은 이 대답 한 말뿐이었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진짜 이렇게 처절하게 욥이 부르짖고 있을 때 하나님은 뭘 하고 계셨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단의 시험이든 하나님의 연단이든 우리 믿는 자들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긴 고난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침묵에 대해 답답해하고 울부짖고 있을 때 하나님은 과연 어디에 계시는가 라는 걸 묵상하다 보니 히브리서 12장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가운데에서 일어서서 노심초사하시면서 눈을 질끈 감으시고 함께 아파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님이 그려지고 또 우리 곁에서 힘을 다해 돕고 계시는 성령님이 그려졌습니다. 어린 아기가 주사를 맞을 때 아빠는 사랑하는 아기를 의사에게 내어주죠. 아이는 영문도 모른 채 아픈 주사를 맞지만 아빠 역시 이 아이가 그 과정을 잘 이겨낼 거란 믿음을 가지고 잠시 잠깐의 고통을 허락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도 그러시지 않을까요? 이 욥의 처절한 절규에 당장이라도 내려가서 구원해내고 싶지만 욥이 이 시간을 잘 이겨낼 거라는 걸 누구보다 믿으며 같이 아파하고 기도하며 응원하고 계신 하나님의 모습이 그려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만 믿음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믿으시기에 우리에게 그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우리보다 더 아파하고 더 탄식하시며 이 시간을 잘 견뎌내길 기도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긴 침묵 속에서 나보다 더 아파하시고 이 고난이 속히 지나가길 기다리고 계실 하나님의 모습을 떠올리며 잠잠히 그분을 신뢰함으로 결국 하나님의 믿음처럼 이 고난을 잘 통과해내고 이겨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그 수많은 증인들 속에 서서 우리도 함께 우리 뒤를 따라 달려올 이 믿음의 다음 세대들을 응원하는 하늘의 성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인생에서 마주하게 되는 이 고난이 어디에서 왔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욥처럼 입술로 범죄치 않으며 우리가 달려가고 있는 믿음의 트랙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편히 앉아 계심이 아니요 노심초사하시며 일어서서 우리를 응원하고 또 우리가 그 불의 연단을 잘 통과하길 응원하고 계실 하나님을 오늘도 마음속에 그리며 하나님의 믿음처럼 그 믿음을 이제 우리 삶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연약하지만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역사와 주님의 중보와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오늘도 우리 삶을 가득 덮고 계신 줄 믿으니 오늘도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그 믿음의 트랙을 잘 달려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이후로 함께 들으실 찬양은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김지연 성도님께서 추천해 주신 은혜라는 찬양인데요. 먼저 보내주신 사연 읽어드립니다. 요즘 하나시를 통해 욥기 말씀을 들으며 저의 어린 시절이 많이 생각났습니다. 중학생이 되기도 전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한 정서적 어려움과 번번이 실패하시는 아버지의 사업으로 인해 겪은 경제적 어려움은 어린 나이에 내가 뭘 잘못해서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하나라는 원망으로 이어졌습니다. 감사하게도 중학교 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이 계신 것과 나의 아버지 되심을 붙잡고 살다 보니 지금은 아내와 두 아들을 둔 아버지로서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지만 그 당시 저는 제 미래에 대해 어떤 희망도 가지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리는 찬양은 지난해 여전히 회사 일에 대한 힘듦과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으로 끙끙대던 어느 날 아내와 함께 들으며 은혜 받았던 찬양입니다. 우리 우신교회 성도님들 각자의 삶에서 이전에도 은혜로 인도하셨고 이후에도 은혜로 인도하실 하나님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하시면서 손경민 목사님께서 지으신 은혜라는 찬양 추천해 주셨어요. 김지현 성도님은 우리 교회 등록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새가족이신데요. 사연을 통해서 이렇게 진솔하게 자신의 삶을 나눠주시는 모습이 정말 감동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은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이상 고난이 고난이 아닌 것, 그리고 그 고난 속에서도 은혜를 발견할 수 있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오늘의 고난의 시간을 걷고 있지만 세상과 다른 반응을 하며 그 속에서 은혜를 이야기하고 또 기쁨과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럼 함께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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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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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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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